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 쿠앙!
에이, 타마야, 네가 네 칸 점프를 못하잖아. 너를 위한 점프맵이고 여러 단계로 나뉘어 있으니까 끝까지 깨면 돼.
여러 단계? 몇 단계까지 있는데?
그건 비밀이야. 시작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하이야, 하이야.
아이고.
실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 하이야, 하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끝까지만 가면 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이야.
오, 좋아, 좋아.
뭐야, 별거 없는데?
오, 잘하네. 오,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제 막 아까 고인물이라고.
오, 1단계 끝.
아, 1단계 끝?
2단계.
오케이. 자.
아이고, 이러면 또 처음부터.
야, 확실히 2단계라 그런가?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이도가 좀 있다, 방금 건.
천천히 가면 돼. 오, 좋아. 오, 스무스하게.
이거거든.
오, 1단계 컷. 아까 2단계에서 계속 죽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거든.
오, 오, 좋아, 좋아.
하, 하, 으야.
오, 오, 최초 3단계. 오,
뭐지?
3단계, 3단계.
뭔가 맵 디자인이 다 똑같은 것 같다?
<laughs> 아니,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이지?
조금씩 달라, 조금씩 달라.
이거 블럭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오, 4단계.
4단계!
오, 잘한다.
개 쉬운데?
와, 오, 와, 처음부터 1단계. <laughs> 아니, 왜 나가? 아, 빨리 들어와봐. 내가 이거 비밀 알려줄까? 하면서 못 느꼈어?
아니, 난 맵 디자인이 뭐 똑같은 줄 알았지.
봐봐. 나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이렇게 올라가. 나 존나 신기한 거 보여줄까?
어?
자, 1단계지 이게.
그치, 그게 1단계지.
자, 1단계. 자, 2단계. 후! <laughs> 안 돼! 다 TNT 집어넣어. <laughs>
개새끼야, 일로 와봐.